아트는 칼리로 줘, 원래 진짜, 그러니까 실수 안 하면 개발할 수 있어.
언제쯤 나로 살 수 있지?
옛날에 잘하는 아트록스, 옛날에 지금 아트록스 유명하기 전에 좀 아트 장인 만났었거나 한 다이아 일 구간에서 칼리로 진짜 하루 종일 이겼어. 그때 이제 진짜 아트 딱 하는 사람만 하는 시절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더 많은 피를 묻힐수록 씻어내기 힘들지.
있었거든. 지금은 워낙 좋아져가지고 아트를 많이 하는 거지만, 근데 칼리도 실수 한 번 하면, 삐끗 한 번 하면 뚜두로 맞는다. 또 뚜두로 맞아보기도 했어. 뚜두로 맞아보기도 하고 뚜두로 패보기도 하고. 에프엠대로님 어서오세요.
저들을 상대하기 전에 나부터 상대해야 할 것.
와, 이게 걸려? 와, 거리, 거리 미쳤다. 와우, 와우, 와우. 나는 김이남의 흡혈이다, 형.
검은 안개를 빠져나오려면 직접 통과하는 수밖에.
이 친구는 안 쪼는 친구야. 성향 파악했어요, 여러분들. 이 친구는 보통 이제 몇 대 때려보면 알거든? 아, 이 친구가 약간 조금 안정적인 친구구나, 아니면 공격적인 친구구나. 이런 애들이 조금 킬 따기에는 쉬울 수도 있음.
그 괴물은 내 비명을 고대하고 있어.
나이스. 좀 초반에는 좀 집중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그래도 조금 아트록스가 하드하니까 좀 최대한 스택 뜯으면서.
어둠을 두려워하지 않는 법은 빛에서 배울 수 있어.
근데 좀 몇 대 맞다가 어? 이 친구 봐라. 좀 야무지게 야물딱지게 좀 치는데 하면서 조금 백 무빙 좀 넣는 것 같거든요.
검은 안개는 날 저지할
아까 일 레벨 공격적인 거 좀 사라지긴 했어요. 아까 공격적인 성향이 조금 사라졌어. 이래서 약간 타이슨 형이 처맞기 전까지는 모른다 이런 느낌으로 한 건가? 근데 이렇게 압박 잘해도 여러분들 진짜 딱 한 번 더블유 잘 제, 제대로 맞는다? 그럼 바로 똑같은 피 되는 거예요.
잊혀졌어? 그럼 비명을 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세나는 이렇게 평캔이 이제 나가면서 약간 공속이 좀 답답하기 때문에 한 번씩 끊어줘야 돼. 평타 모션 나갈 때. 아니면 저 큐이에 멀리 맞거든.
루시안은 날 잃은 줄 알았지. 하지만 난 변했을 뿐.
뭐야?
두려움은 흐름을 따라 움직여.
아니 뭐야 이 친구. 닌탑을 사왔다고?
내가 없는 쓰레실렉 흰 껍데기.
좀 아쉬운데요? 스택을 최대한 많이 뜯어야 되고 라인전에서 씨에스 잘 먹는 것도 있지만.
내가 짊어졌던 두려움에 비해 이 총은 무겁지 않아.
와우, 바로 썼어. 진짜 잘했어 방금 건.
음악을 들어봐. 그 바닥에 두 눈을 뜨겠어! 견딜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총을 잡는 것보다 손을 잡는 게 더 어렵지. 이 총.
템 깔끔하다. 깔끔해.
어둠의 힘에 쫓기는 건 내가 해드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해, 쫄았어?
말로 할 때 들어. 총들기 전에. 그래,
와! 와! 이거 궁 써지고 Q 썼으면 잡은 건데. 와, 쓰레쉬 깜짝 놀랐다. 여러분들 당황했네. 자, 끝난 라인전이었는데.
날 놓아주질 않는.
아이, 괜찮아요. 아니, 진짜 서포터 생각은 아예 못하지.
달려가면 랜턴 벽에 부딪히지 않을까 싶을 때였어.
그지 않아? bottom에서 계속 싸우고 있는데 어떻게 서포터를 생각해? 그렇지 않음? 이거 진짜 생각하면 진짜 맵핵이지.
날 부르는 루시안의 목소리.
닌타 볼, 닌타 뽑던 쫄보 아트록스가 아니라 갑자기 월식으로 가네.
그것만으로 충분해. 내 심장은 여전히 뛰지만 절대 예전 같진 않게 죽음은 생명의
뭐야, 이 친구.
과거는 파도와 같지. 계속 되돌아오고
야, 그러니까 억지로 좀 그만하, 억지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니맵 계속 보면서 딜교해야 되거든요, 지금. 제 눈동자는 아트를, 아니, 아트를 때리고 있지만, 눈동자는 지금 미니맵 오른쪽 하단에 다 가 있어요.
이제 자유.
내가 용서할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공격적인 아트라도 이렇게 몇 대 맞다 보면은 맞을 때까지 모른다 아시잖아요.
고향 섬에서 아주 멀리 왔지만 내 머리카락에서 소금
맞기 전까진 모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이클 타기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맞기 전까지 모른다.
했어. 하지만 실상은 충분히 도망자였지.
적을 처치.
목소리지.
킬도 있는데, 아 정말 이거 라인 개구대기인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약간 캐틀 킬딸 칠라다가 아 죽은 거야? 나 산 줄 알았는데 저거? 죽었어? 나 그냥 키, 아 킬딸 치다가 실패했네.
검은 안개를 빠져나오려면 직접 통과하는 수밖.
툭 꽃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걸 죽네? 돌아오는 Q 맞았나 보네. 아 그럼 치자. 저 포기하고 쳐야 되겠다. 뭐해? 템 깔끔하다.
우리의 이어주는 선율.
깔끔해. 와.
적 더블 킬.
아 얘네 어디로 돌아온 거야? 나 깜짝 놀랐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아니 뒷라인이 뚫려버렸네 뭔가? 아니 우리 뒤에 다 있지 않았어?
다음에 네? 술에 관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려움 말고 무가지.
아씨, 존나
아직도 악몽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복수 성공.
제압되었습니다.
죽음은
와, 제대로 만들어냈다. 제대로 만들어냈어. 종탁이.
총을 잡는 것도 손을 잡는 것도
아, 게임이 진짜 답답하긴 한데. 아, 니코 이니시도 있고 나름 짜크 이니시도 있는데 뭔가 왜 이렇게 답답하지? 오, 맞다. 이거 보조 퀘스트 나이스.
빈 껍데기지.
보조 퀘스트 이거 얻으면 좆다 세집니다, 여러분들. 이거 미쳤습니다. 감시자들 쓰레쉬를 삼 초 내에 잡아라. 감시자들 퀘스트거든요, 여러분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깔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둠의 힘을 쫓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음 속에
아, 뭐야? 아, 마우스 삥 났다. 잡아줘. 어? 보조 퀘스트 됐나?
탑을 파괴했습니다.
보조 퀘스트 된 거? 아, 내가 처치 당해가지고 이거 못 얻은 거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가 이거 무빙 찍다가 모르고 미니언 찍혀가지고 아이 평타 모션 나갔네.
늘겠어.
아, 아, 오히려 쓰레쉬가 얻은 거 같은데? 그 보조 퀘스트를? 쓰레쉬 클릭해보면 나오거든요. 한번 볼게요.
내 벽도 언젠가 무너지게 마련이지.
쓰레쉬가 보조 퀘스트를 완료하면 뭘 얻냐?
나도 마찬가지지.
세나 삼십 스택인가 사십 스택 효과를 얻어요. 아, 쟤가 얻었다. 아, 사십 스택 떠있지 위에. 봐봐, 사십 스택 방금 봤어요?
학살 중입니다.
에이, 쟤가 얻었네. 나는 쓰레쉬 그 방, 방어력이랑 주문력 올라가는데 내가 얻으면 쓰레쉬 거를 내가 얻어 얻는 거거든.
네가 저승 기대를 들고
아, 빵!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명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겨낼 수 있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하. 마지막에 저런 거 치는 거 국룰이긴 하지. 귀여웠다. 근데 카시오페 잘했어, 여러분들. 인정. 좀 귀여웠다. 와, 근데 게임 중반에 너무 답답해가지고 아, 나도 좀 짜증날 뻔했음. 압도적인 아트록스 딜량 보소. 잘 굴리지도 못하면서 왜 그부를 처해 이러고 있네 아트록스. 아트야, 너는 뭐했니? 아, 아트가 저 뭐야 탓을 하고 있다고? 오바 참치인데요?